제이슨킹 수학입니다.
제이슨킹 수학.
1시간 45분 동안 이걸 달렸다면 30분 동안 얼마를 달린 셈입니까? 그럼 1과 1과 4분의 3이지.
네.
172.2지.
네.
그럼 4분의 7 시간에 172.2km 달렸잖아.
네.
그럼 30분이 되면 2분의 1 시간이지.
네.
여기다가 7분의 4를 곱하고 그럼 1시간이 돼서
근데 이건 소수에 나.
2분의 1이니까 7분의 2를 곱하면 되지.
네.
그러면 이거 344.4를 7로 나누면 돼, 안 돼?
돼요.
7, 4,
28. 14요.
7, 6에 7, 7에
7, 7, 8, 9, 7, 9, 9, 9, 9.
7, 7, 9, 63, 14, 49.2. 대박 사건.
2.